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게임은 OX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이고요. 자, 오늘 이거를 위해서 스킨을 생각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스킨을 받을 수가 있어요. 늑대 인간이라는 건데 비디오 광고 시청 10번을 하면은 스킨을 줍니다. 자, 광고 보고 왔고요. 자, 광고 보고 왔고 나서 그러면 자, 이제 늑대 인간 쓸 수 있죠. 자, 바로 게임 가보죠. 10명이서 하는 거야, 10명이서. 자, 호주의 수도는 시드니다? X. X죠. 캔버러죠, 캔버러. 최초의 텔레비전은 영국에서 나왔다. 아, O로 가자. 아, 좋았어. 예. 자, 포켓몬스터가 펭귄 캐릭터가 있다? 펭귄 캐릭터가 있다? 뭐, 맞겠죠? 뭐, 나는 모르지만 있어요. 지구 표면의 절반은 바다이다. 절반 이상은 바다이다. 오 아니야? 나이스! <laughs> 바보 아니야? 60. 자, 이 구역의 짱은 나. 아, 어렵지 않네. 자, 재밌어요. 나중에. 오, 스킨 오픈됐어. 오, 좋아. 시작하자마자 바로 첫승. 근데 서바이벌 10이라서, 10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자, 이번에 50으로 갑시다. 50명이 사는 거거든요. 자, 가보자. 프랑스의 에펠탑은 건축가의 이름에서 유래됐다. X, X, X. 아! <laughs> 그렇구만. 다시 한번. <laughs> 아, 에펠탑은 사람 이름이었군요. 낙타 해옥에는 물이 들어있다. 오죠 이거? 오 맞아. 아니야? 물 없어? <laughs> 아이씨, 미쳤는데 이거? 다시. 북한의 제1 외국어는 영어다? 당연히 아니죠. 아! <laughs> 다시 한번. <laughs> 야, 이거 너무 광탈하는데? 고양이는 모두 양발잡이다. X. 양발잡이는 존재하지 않죠? 자, 세계에서 가장 깊은 산정호는 백두산 천지이다. X일 것 같아요. 맞았어! <laughs> 두 문제를 못 넘어가네. 자, 세계에서 가장 깊은 산정호수는 백두산 천지입니다. 백두산 천지는 평균 깊이는 213m, 최대 384m. 그렇군요.
다시 한번.
Ready, go!
자, 떼거리야, 떼거리 중 떼거리가 맞는 말이다. X. 아! 떼거지가 잘못되다. 떼거리가 맞는 표현이군요. 너무, <laughs> 야, 왜 이렇게 어려워? 너무 어려운데, 이거? 고려시대보다 조선시대 왕이 더 많았다? 아, X. 가장 오래된 영화제는 칸 영화제이다. 왠지 O일 것 같은데? 역시. 아! <laughs> 너무, 너무 어렵잖아. 다시 한번. 맞는 게 없네. 마라톤 세고 기록은 2시간 이내이다? 오 맞지. 이거 O 맞잖아. 1시간 40 몇 분 아니야? 아! 2시간 2분 52초래. 와. 이게 너무, 와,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건 상식 바뀌잖아. 우리나라 30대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아, 나 이거 X, X. 이거 40 몇 세던데? 맞아. 맞았어, 맞았어. 짱구가 도라에몽보다 TV에서 먼저 나왔다. 오. 아! 야, 이거 어떻게 알아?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미쳤다, 이거 미쳤어. 쥐는 12간지 중 첫 번째 동물이다. X. 사축인묘. 4. 4가 쥐사야? 야, 쥐소 호랑이 토끼래. 쥐소 호랑이 토끼. 사축인묘에서 4가 쥐사구나. 다시 한번. 야, 이거 어렵다. 도라에몽 키는 130cm <laughs> 넘는다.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씨. 오, X, 아, X 눌렀는데 맞았어. 딸내미와 딸내미 중 딸내미가 맞는 말이다. 오. 딸내미, 딸내미, 딸내미. 아! 야, 제발 두 번 이상 넘어가자. 두 번 이상 넘어가자. 두 번. 담배를 못 끊는 이유는 니코틴 때문이다. 아, 니코틴 맞지 않나? 맞아요? 딸기는 장미과에 속한다. 아니지. 아! <laughs> 아, 야, 미쳤어. 마지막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Ready,
야, 이거 어렵다. 돈가스는 일본 전통 음식이다. 오 아니야? 아! <laughs> 한 번을 못 맞추네. 맞을 때까지, 맞을 때까지.
Ready, go!
트림과 트름 중 트림이 맞는 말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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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좋았어. 택배 차량 번호판에 한글 배이다. X, X. 아, 배 맞다고? 아! 아, 어렵네요. 아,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되네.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되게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죠? 모바일 게임 중에 OX 퀴즈 맞추는 문제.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